코로나19로 외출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집밥이 음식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맞아요. 요즘 왜 집콕족이라고 그러잖아요. 집에서 요즘 많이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요즘 SNS에서 진짜 유행하는 핫 아이템이 왜 거의 한 1,000번은 저어야지 완성할 수 있다라는 달고나 커피,
아,
아.
그리고 또 그 슈플레 있잖아요.
에이.
슈플레 오믈렛이라고.
음.
그게 진짜 유행하는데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 제가 좋아하는 것보다 요즘 방금 김효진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집에 있다 보니까 이제 그냥 음식보다는 좀 재미가 있어야 돼요.
네. 예.
네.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밌는 걸 찾다 보니까 요즘 와플 팬들은 집에 다 하나씩 있다 보니까
네네네.
요즘 또 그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예, 와플에다가 그냥 와플 구워 먹는 게 아니라 요즘은 그 쑥인절미를 구워 먹기도 하고 우리 가래떡 구워가지고 이렇게 조청 뿌려서 먹기도 하고.
네. 그리고 그 뭐 볶음밥 해가지고 거기에서 또 눌려서 먹기도 하고 제일
맞습니다.
맞아요.
유행하는 게 크로와상 이렇게 와플 기계에다가 눌리면은 크로플이라고 해서 <laughs> 신조어까지 생겼어요.
<laughs> 예. 예. 크로플이죠. 예.
요즘 정말 핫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시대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바뀌는 음식 트렌드를 보면 참 재밌어요.
그렇죠. 또 그러고 보면 시대 변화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오늘 만나볼 도시도 시대적 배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라고 해요.
네,
예.
음.
그렇습니다. 오늘은 한국 전쟁 이후로 독특한 음식 문화가 자리 잡은 동두천을 다녀왔는데요.
동두천.
예, 동두천의
아유,
오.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서 함께 떠나보시죠.
예.
한때는 동두천 면적의 한 42%가 미군 부대였어요.
음.
아무래도 그 미국 문화가 많이 이렇게 섞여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평택으로 이전
그쵸.
아, 그렇죠.
코로나 예. 그러니까 미군 기지촌이 있던 곳이 이제 관광특구로
아,
아,
만들어져가지고.
저렇게.
예.
네.
오.
굉장히
네.
야.
이색적이겠어요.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굉장히 번잡한데.
그러니까요. 예. <laughs>
가볼만 하고.
옷가게도 있고 신발가게.
그러니까 예전에 장사하시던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롭게 이제 젊은 이들이 유입되기도 하고.
아,
아.
흡사 이 이태원 느낌이 나네요.
네. 예. 이태원은 이제 굉장히 번화한 데 반해서 여기는 아직 예전의 흔적들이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네.
그 메뉴.
초창기 옛날 이태원 같은 그런 느낌.
네.
미군 부대 주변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음식 문화가 만들어집니다. 한 가지는 주둔하는 미군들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음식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군 부대에서 나온 식재료를 가지고 한국인을 대상으로 만드는 음식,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미군을 대상으로 하는 음식 가운데 대표적인 게 햄버거죠. 스테이크 종류도 있고, 그리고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식재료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부대고기죠. 고기의 종류는 뭐 소고기도 있었고, 그리고 통조림에 든 햄도 있었고, 다양한 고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 고기를 활용해 가지고 만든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부대찌개죠.
아이 와.
아우, 맛있겠다.
이게 전형적인 동두천 스타일의 부대찌개.
어.
미군 부대가 많이 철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산동 관광특구에는 그런 음식 문화의 다양성을 살리기 위해서 World Food Street라고 이렇게 다양한 국적의 음식을 판매하는 키오스크를 만들어서 여전히 이 거리의 풍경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아, 푸드 트레일러.
아, 트레일러.
네.
그래서 저렇게 이쁘게 보이는구나.
간판마다 그 나라 음식을 상징하는 국기들이 다 붙어 있어가지고,
어머.
아, 그래요?
아.
네,
오.
야, 여기 가면 세계 먹거리를 다 체험해 볼 수 있겠네요.
다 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진짜 그러네. 야, 진짜 꼭 가봐야겠다.
네, 이곳은 동두천의 원도심으로 불리는 생현동입니다. 상대적으로 북쪽에 있는 보산동에는 미군 부대와 기지촌이 형성되어 있었고, 그 아래쪽에 있었던 이곳 생현동에는 이제 한국인들이 주로 모여 살았죠. 동두천에는 미군 기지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혹은 미군 기지와 관련한 상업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이 생현동 음식 문화 거리를 이렇게 쭉 다니다 보면 어떤 지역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다양한 지역의 음식들이 모여 있습니다. 동두천과 가까운 평안도와 황해도 지역 출신들 피난민들이 많았기 때문에 한때 이곳 동두천에는 북한 음식, 뭐 냉면, 빈대떡, 북한식 불고기 이런 음식들을 판매하는 음식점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미군들도 한국식 불고기를 굉장히 좋아했죠.
네.
그래요.
<laughs>
예.
생현동이 50년대 말 60년대 초는 정말 그 경기가 좋았던 거죠. 미군들 때문에.
예.
평양냉면까지.
미군 부대가 이전을 하면서 동두천 특유의 식문화도 많이 사라졌는데요. 그럼에도 그 당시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음식점들이 간혹 남아있긴 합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음식점이 그런데요. 간판에 보시면 1969년에 오픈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느새 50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특히나 이 음식점을 창업하신 분은 미군 부대에서 조리사로 일을 하시다가 나오셔서 이렇게 식당을 오픈하셨다고 합니다. 과연 50년 이상 된 그 경양식의 느낌은 어떨지 저도 궁금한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궁금하다.
여기 창업주가 이제 미군 부대에서 요리사로 일하시다가 나와가지고 바로 일하시던 부대 앞에 이렇게 이제
아, 그래요.
어.
경양식 집을 차리신 거죠.
이야, 69년.
에그버거.
<laughs>
에그버거가 사실은 옛날 감성이잖아요.
아, 저 스테이크예요.
티본 스테이크.
음.
티본 스테이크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70년대 초에 한국 사람이 티본 스테이크를 먹었다고 생각하면 그때 먹었으면 얼마나 맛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대단한 거죠.
그렇죠. 와, 아, 맛있겠다.
티본 스테이크에 밥 같이 나오는 거죠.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정말 세상에 티본 스테이크를 주면서 이렇게 접시에 같이 밥을 주는 건 아마 전 세계에 진짜 이 집이 유일할 겁니다. 그리고 깍두기, 단무지.
아, 그치.
<laughs>
깍두기 나와줘야
아,
미국 사람들 보면 깜짝 놀랄 것
아줌마 요즘.
되거든요.
같은데 티본 스테이크와 밥 딱 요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이등변 삼각형 정도로 생겼고 안심을 한번 먹어볼까요? 어우, 제법 두꺼운데?
아, 맛있겠네. 그 참.
아마 제가 먹어본 티본 스테이크 중에 가격이 제일 저렴했던 것 같아요.
어.
얼마예요?
한 450g에 한 49,000원 정도. 근데 보통 도심에서는 그 정도면 한 10만 원대 이렇게.
어. 그쵸.
아, 이런 등심.
후.
맛있겠다.
뼈를 사이에 두고 딱 있는데 양쪽에 있는데 같은 살코기로 보이는데 먹으면 맛이 전혀 다르죠. 안심과 등심 특유의 질감도 다르고 맛도 전혀 달라요. 이 집 햄버거랑 티본 스테이크는 50년, 무려 50년 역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진짜 꼭 한번 맛볼만 하네요.
예, 예.
진짜.
저는 저기 햄버거에 칼질하는 거 제일 싫어합니다. 햄버거 손으로 들고.
아, 그렇지. 햄버거에 누가 칼질을 하나. 그 배운 사람이라면은 저렇게 들고 먹어야죠.
제법, 어우, 패티가 제법 두툼하고.
그러니까 패티 자체가 요즘 수제버거처럼 굉장히 두꺼워요.
아, 그러니까 이게 당시에 1969년, 70년 이럴 때 이런 햄버거를 봤던 한국인들은 얼마나 놀랬을까요? <laughs>
그냥 햄버거라는 것 자체가 진짜 신기한 거죠.
네.
그 음식의 수염에 안 굽네.
참, 예, 깔끔하게
희한하네.
오늘 처음 붙었어요, 오늘.
드세요.
<laughs>
달걀, 패티, 양파, 토마토, 양상추.
아우, 여기 그냥 딱 있어야 될 것만 딱 있고 진짜 맛있겠다.
네. 언뜻 봐도 그 정통 미국식 햄버거의 스타일들을 그대로 좀 구현하는. 그러니까 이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미군들이 나오더라도 그러니까 좀 한국화된 그런 음식이 아니라 자기들 고향에서 먹던 그 정통 미국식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도록 그걸 신경을 쓴 흔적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봐도 이렇게 패티의 두께도 그렇고, 이건 뭐 지금 요즘 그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유명한 그 수제 햄버거 그런 정도의 뭐 퀄리티. 근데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네요.
정말 저런 햄버거 서울 시내에서는 뭐 한 9,000원에서 10,000원,
그러면
맞아요.
만 몇천 원 정도 하는데
아니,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저기는
5,000원, 6,000원.
습도 나오고.
여기 숲도 있어요.
예.
경양식이니까. 아까.
그리고 뭘 시키든지 간에 스파게티를 서비스로 주시고.
아, 야, 인심이 확실히 후하시네. 스파게티가 서비스예요.
네.
야.
기회가 되신다면 동두천이 가지고 있는 식문화의 개방성과 다양성을 한번 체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야, 저게 난 저기 꼭 간다.
아. 어떻게 저렇게 맛있게 잘 드시는지.
아니, 난 저렇게 캠프 보산이라는 곳이 있다는 걸 나 진짜 몰랐네.
네.
왜냐면 다 평택으로 갔겠지 해서
그렇죠.
그렇죠.
예.
저기 굉장히 적막한 거리라고 생각했는데, 야, 살기 위해서 전부 다 일어섰네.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그 지역에는 그 젊은 작가들이 그래피티를 모든 벽에다 이렇게 그려놔가지고 아마 우리나라에서 그래피티 작업으로는 제일 그래도 넓은 면적에 작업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래피티 구경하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볼거리가 됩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세상에.
야, 우리나라의 그 역사가 생생하게 느껴지는 곳이 바로 참 동두천이 아닌가 싶네요.
네.
야, 음식을 통해서 참 역사 공부를 하고 온 그런
<laughs>
예.
느낌이 드네요.
식당을 잠깐 구경했는데도 꼭 시간 여행을 다녀온 것처럼 네, 예전 분위기가 고스란히 남겨져 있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우리 박 작가님 햄버거 드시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coughs> 아까도 영상 보면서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이 덥수룩한 그 수염에 이 큰 햄버거가 하나도 묻지도 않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는지 그게 정말 지금까지도 미스테리고요.
아. 예. 그게 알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진짜 미국식 정통 햄버거가 어떤 것일지 저도 너무 궁금해서 동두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진짜.
네.
햄버거는 여러분 칼질하는 거 아닙니다. 눌러서 먹는 거예요.
그래.
앙.
<laughs>
아, 근데 나눠 먹을 때는 칼질해야지.
좀 해야죠.
아,
맞아요. 반반씩.
안 나눠줄 거야.
그 뭐 나눠 먹을 때 입으로 나누나?
<laughs> 내가 다 먹을 거야.
예. <laughs> 야.
요즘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햄버거도 많고 수제 햄버거 전문점도 많아졌어요. 근데 햄버거가 미군 부대를 통해서 처음 들어온 건가요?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햄버거 그러면 언제 들어왔느냐라고 생각하면 뭐 그 햄버거 패스트푸드의 대표적인 게 뭐 L 브랜드도 있고
네.
그쵸.
M 브랜드도 있죠. 이런 것들은 뭐 79년 그리고 88년 요맘때 들어왔었는데, 그런데 햄버거와 한국의 인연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네.
일단 한국 전쟁 당시에 많은 미군이 주둔하다 보니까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미 미군 부대 주변에는 햄버거가 다양하게 이렇게 판매되고 있었던 거죠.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건 좀 여담으로 재밌는 사실인데, 우리가 60년대 말에부터 그 혼분식 장려 운동 하죠. 이렇게 잡곡밥 먹어야 되고, 예.
네네네.
맞아요.
그다음에 뭐 저기 우리 설렁탕에 사리, 면사리 넣고 이런 게 다 혼분식 장려 운동 때 만들어진 건데, 그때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관공서에서는 밥을 팔지 못했어요. 관공서 구내식당에서는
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전부 분식을 팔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미 60년대 말에 보면 서울시청 구내식당에서 햄버거를 판매했어요.
아. 야, 그때 벌써 햄버거를 먹기 시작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혼분식 장려 운동의 일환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건강식으로 햄버거를 장려하기도 했었죠. 예,
아.
오.
오, 그럴 때가
예.
야, 또 그랬던 또 시절이 있었어요?
있었네.
<laughs> 그래서
어머 세상에.
재밌네.
햄버거는 사실 우리나라와 의외로 인연이 깊은 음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네요. 이제는 뭐 간편하게 그냥 다들 먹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옛날 생각나네.
<laughs>
그 햄버거 만드는 거 쉬워요.
네.
그 나는 쇠고기 햄버거 있잖아요.
네.
<clears throat> 그거를 그 마트에서 사가지고 갈아놓은 거.
아,
그거 사가지고, 그거 사가지고 그 갈아놓은 거 있어요.
직접 패티 만드시다고요? 어머.
그걸 가지고 한 13가지 야채 이렇게 다져갖고,
야.
13가지.
12가지만 줘도 해도 돼요. 뭐 그래가지고 막 손으로 주물러 해요.
예,
올리브유 많이 넣고 뭐라
예.
와.
해가지고, 그리고 후라이팬에 딱 하면요,
어와.
예, 예술이겠네.
금방 먹어요. 근데 햄버거도 좋지만 그래도 동두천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의정부도 그렇지만 부대찌개 아닙니까?
네.
그죠.
그렇죠.
부대가 주둔하고 있었으니까 부대찌개죠.
예.
막 그건 얘기, 맞는 얘기
맞아요.
그렇죠.
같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 부대찌개는 동두천뿐만이 아니라 미군 부대가 있었던 뭐 의정부, 송탄, 뭐 군산 역시 부대찌개
맞아.
네. 네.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예. 뭐 특징들이 다 다른가요?
지역마다 조금씩 달라요.
예.
오.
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지금 동두천 보셨고 말씀하신 의정부도 있고 그리고 송탄, 그다음에 우리 지금
송탄.
군산.
서울에서도 저기 남영동, 네,
네. 남영동.
어.
남영동도 있고 말씀하신 군산도 있고 이렇게 지역마다 이렇게 미군 부대가 주둔했던 곳들은 부대찌개 전문점들이 생기는데 이게 지역민들의 어떤 취향에 따라서
네네네.
어.
어떤 곳은 또 국물을 굉장히 가볍게,
아, 맑게.
네.
네, 맑게 가져가는 이런 스타일도 있고 그다음에 뭐 어떤 지역은 이를테면 그 포크 빈이라 그래가지고 왜
어.
네.
콩 있지 않습니까?
콩
네네네.
예,
통조림
넣고.
예,
그거 넣어야
콩.
예.
돼.
예.
네.
그러니까 그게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지역도 있고 뭐 그걸 그게 국물이 텁텁해진다고 빼는 지역도 있고.
네.
어.
아, 동두천 가면은 꼭 요것만은 먹어봐야 된다는 그런 음식 있을까요?
동두천에 이제 일자리를 찾아서 전국 각지에서 이주민들이 오는데 그 가운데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는 분들이 평안도와 황해도 출신의 피난민들이었어요.
네.
아, 나하고 처음 알았어요.
오, 이북.
예, 예.
네.
그래서 동두천의 음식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북한 음식의 흔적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아,
그러네요. 보니까요.
예.
그렇군요.
오,
그래서
아까도 냉면집
평양냉면부터 시작해서 예.
예, 냉면집, 아주 오래된 냉면집도 있고 경기 이북에서 제일 오래된 설렁탕집도 동두천에 있고, 네.
있었잖아요. 예. 아, 그래요. 오.
그리고 이제 불고기집.
아.
음.
그리고 뭐 한 가지 딱 제가 정말 추천해 드린다면 떡갈비.
아, 떡갈비.
네.
동두천 떡갈비.
동두천이 떡갈비가 굉장히 유명하고 정말 유명한 음식점도 있어요.
어.
동두천이.
호캉스라고 그러잖아요.
예.
이 호텔 잡아가지고 뭐 이렇게
네.
음.
놀고 한 며칠간 여기도 가려면은 한 이틀, 2박 3일 정도 방 잡아놓고
네.
아.
그리고 음식 문화를 순례하는 거예요.
아, 좋죠.
동캉스 해야 되겠네. 동캉스.
그걸 무슨 캉스를 하면 좋을까?
동두천 바캉스.
동캉스.
동캉스.
<laughs>
왜? 아, 동캉스.
동두천, 예. 동두천 바캉스.
그것도 신조어 되겠다.
예.
동캉스. 그렇게 해가지고 2박 3일 정도를 마음껏 이렇게 먹어보고,
네. 네.
그래야겠네.
예, 그리고 살만 뒤룩뒤룩 쪄가지고. <laughs>
그것도 좋죠. 가족끼리 함께라면은요.
아, 가족끼리인데.
네.
그럼요.
예.
미군 부대와 관련된 음식부터 또 각 지역의 향토 음식, 거기에 또 전 세계 다양한 음식까지 동두천만이 가진 독특한 음식 문화를 경험하러 한번 직접 떠나가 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딜라이브. 지금까지 김효진 씨, 박상현 맛칼럼니스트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